아, 개뽀해. 애전, 아.
샌들 샌들 샌들. 센 하나 더.
다운.
A, A. 너 A 갈까 B 갈까?
나 A 폭 갔다가 센 붙.
난 A랑 B 다 상관없어. 편하긴 해, 둘 다.
너 B 갈래?
나 폭 가고 B 갈게.
나 A 폭 간 다음에 B 센터 갈게.
아, 뭐야? 왜?
뒷길 하나, 뒷길 하나, 뒷길 하나.
센터 조심, 센터 바로 조심.
애셔폭 하나 빠지고. 센 바로 보는 중.
야, 설하나 이거 죽으면 안 된다.
A A 천막 아래 필 필 필.
A 뛰었다.
A 완전 쪘나 본데?
센 했다 이미. 센 했어 이미.
A 하나 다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센이 이미 해 있어.
아, 뭐야, 애쇼, 애쇼, 애쇼.
A 설 때는 없어.
아이고.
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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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전.
애전 A 갈게.
예전 둘이래.
어, 나 왔어.
애전, 애전 났어, 애전.
나 에방 돈다, 이거.
아.
물통, 물통 필.
나이스.
나이스.
어택 없는데?
애전, 애전, 애전.
어, 나 와있어. 폭 하나. 둘, 둘, 둘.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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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오래, 오래.
하나 더.
아, 그냥 A 갈게.
낙사 뭐야?
천막이, 천막이 한 대. 삼각대 있는 거. 천막 아래까지. 천막 아래도. 천막 위아래.
아래 다운 아래 다운.
콩 맞았다.
천막이. 아, 에이블 뭐야 에이블 에이블.
내리막.
저 새끼. 천막이 네. 천막이 하나.
천막이 내리막이었어.
우통지, 우통지 다운.
얘 내리막이었어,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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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예방 중. 이거 족배로 방금.
아, 예전 나와있다. 예전 나와있어.
형, 쌤만 막아줘, 이거.
세대.
그냥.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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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 막아줘.
나 A 가.
방송 좀, 방송 좀.
내가 쳐줄게.
필이라고.
다운, 다운. 이건 그냥 대놓고 열어놨다.
오케이. 어, 미안. 센부, 아, 센부.
아이고.
아, 이거.
이거 대문셋, 대문셋, 대문셋.
샌들 샌들 샌들.
대문셋 갔어.
대문셋이야?
어, 대문셋 갔어.
벌써 갔어?
어, 갔어, 갔어.
하나 필이야.
아, 피쇼다.
아이고, 이거,
대문에 1mm. 대문에 1mm.
다시 뺀다.
사운드 됐다.
응. 까비.
아, 까비.
아, 까비.
센 월샷.
아이고, 삐롱, 삐롱들, 삐롱들.
나 센 갈게.
달리는 건 몰라?
아, 월샷 왔어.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하자, 진짜.
아, 미안, 나 이거 삐롱 셋이야. 이거 점프하는 거 따여가지고.
까비, 까비.
하나 다운.
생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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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클.
천천히 해봐.
피쇼 앞에 붙었다.
B 들어와 있어. 천천히 해. 어.
피쇼다 피쇼다.
맞지? 이러면 센 하나고.
피쇼 바로 왼쪽 있을걸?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해봐, 이거.
오빡 바로 조심. 갑바가.
아이씨.
갑박뒤. 오른쪽으로 앞으로 붙는다.
파티에, 아이고, 까비.
<clears throat> 센 들어왔다.
쌤 에쇼포가 에쇼포 에쇼포.
센 들어와 있다.
세닌 세닌 세닌.
응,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센
샌들
애전, 애전, 애전.
하나 더.
샌들 샌들.
아, 개뽀해. 애전, 아.
샌들 샌들 샌들. 센 하나 더.
다운.
아,
나이스.
A,
A 들어갔어, A 들어갔어.
잠깐만.
예전 예전.
A 들어갔.
아, 개뽀해 나왔어.
아, 이거.
콩 맞은 거 없고. 이거 천천히 해볼래? 스나나에 라플
애전, 애전,
애주, 애주.
하나거든?
애전, 애전.
앞에 네모 네모 자리 네모 자리.
설대.
어, 있다, A 설대.
로켓
설대 안 돼?
A 설대 하나 B야.
로켓 피백.
하나 B방이야.
그니까 예전 돌아온 거 모른다.
아, 보일러 탔다.
보일러.
나이스.
아니,
나이스. 레스피 얘 P13, P13.
1대1. 얘 필이래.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할게.
어, P3 써.
어디로 갔을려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헤드.
또 날라와서 못 봐줘.
센업 사운드 하나 있다. 센인 했다, 센인 했다. 이미 했어, 센인 했어.
세는 했대, 세는 했대.
애쇼다레포, 애쇼다레포.
아, 아니야.
센 하나 더 필. 센 필, 센 필, 센 필.
삐켰어. 아.
센 하나 더 필.
센 하나 다운.
나이스. 센 다 막았다. 센 다 막았다.
아, 삐스나, 삐스나. 아, 이거, 센 신경 쓰다.
또야? 필, 다운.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A 조심, A 조심.
센, 어.
아, 센 신경 안 썼어야 됐는데.
어, 꼈어, 꼈어, 꼈어. 어, 씨.
아, 나
<laughs>
<laughs>
백키가 찢겨가지고.
애전, 애전, 애전,
예전,
애전, 애전,
애전, 애전, 애전, 애전, 애전.
예전, 예전.
애전.
오케이, 오케이. A 붙을게.
예전, 왔다.
가는 중.
우유통, 우유통.
나 애쇼다래. 쓰레기통, 나 쓰레기통.
하나 쌤 먹고 있어도 돼.
어, 하나 쌤 먹고 있어.
어, 나 센 돌릴게, 그냥.
나 쓰레기통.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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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신이 없이 죽어서 그래.
이겨봐, 이제.
아, 세닌, 세닌, 세닌!
예, 봐줄게.
몇 명, 몇 명.
한 명, 한 명.
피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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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쇼다 하나. 아, 녹았다, 미안해. 피쇼다, 바로. 아, 나이스.
다운, 다운, 센 다운. 와, 씨.
화면 깨졌어, 방금.
B방 하나 있어. 아, 형, B방, B롱 있다. 아, 내가 B쇼 봐줄게.
화면 깨졌다.
나 네모에서 애쇼 오는 거
뭐야? 뭐야?
야, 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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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
뭔 얘기야?
뭐야? 아, 나 뭐야? 인맥인데? 저 사람 안 보여.
야, 렉 걸려. 카스밍님 안 보여.
사람 안 보임.
생클.
센크리야?
나 센 왼쪽 붙었어.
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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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전.
몇 명, 몇 명.
삐롱 없다.
두 명, 두 명, 두 명.
삐롱 없다. 나이스.
형, 나 에방 돌아갈게,
좀만,
한 마리 필.
그러면.
좀만 사려봐, 좀만 사려봐.
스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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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필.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에방 돌아가는 중.
갈게, 갈게.
다운.
나이스, 나이스. 붙었다, 붙었다. 한각대 두 대.
삼각대, 삼각대, 삼각대.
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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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 있음?
쟤 왼쪽 낚시 클이고,
두 대 있을 거야, 아마.
센터 안 보인다.
기다려봐.
오른쪽도 낚시 클이고.
왼쪽도 아까 안 맞았는데, 월샷.
삐롱 클.
애쇼 왼쪽에 딱 붙어 있었거든요, 방금?
두 대, 부대 나왔다.
피쇼다 붙었다.
로켓. 나왔다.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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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승민아, 폭이야.
피쇼 스나 다운이고, 피쇼 스나 다운이고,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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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스나다운, 스나다운, 스나다운.
애쇼 라플 하나, 애쇼
야, 로켓 다운, 로켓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애쇼 하나 더.
애쇼 하나 더, 애쇼 아래, 애쇼 아래, 애쇼 아래.
피 몇?
에스다리 아직 안 나왔어.
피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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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야, 피 한 마리, 피 한 마리, 피 한 마리, 피,
이거
피 4호도에 애쇼
피, 피.
삐 하나, 애쇼 하나.
아래.
피
서래, 서래, 서래.
애쇼
한 마리, 피 한 마리, 피
승민아, 서래.
아래 나온다, 애쇼 아래 나온다, 상현이 형.
3박, 피 3박, 피 70.
애쇼 아래.
빵원.
어, 애쇼만 볼게.
나 피쇼 한번 막아놓는다.
그다음에,
아, 나 잠깐 이거 센 돌아올 것 같은데?
애쇼만 보는.
아, 애쇼 나왔다.
형, 나 이거 뺀다, 그냥. 아, 나 이거 보일러 있을게.
이거 샌들일 거야, 그러면.
나 보일러 있을게.
<clears throat> 대문 하나에 B 하나 있던 애.
형, 대문째도 돼.
오케이, 대문 찰게.
애쇼 다래.
애쇼?
애쇼 내가 봐줄게.
애쇼 대문.
애쇼 하나에 대문, 애쇼 대문, 애쇼 대문, 애쇼 대문.
대문, 대문.
어, 상인이 빼도 돼. 내리막 다운이 애쇼, 라스트 애쇼
예, 애쇼 아래, 애쇼 아래.
70, 70, 70, 70, 70, 70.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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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준다.
나 일단 센 붙어, <clears throat> 센 앞전진이긴 한데. 센 작업 다시 들어갈까? 아, 센 맞다. 어, 월 샷 맞았다. 어우, 쉣.
슈.
<clears throat> 와, 월 샷 맞았네, 이거. 센폭 하나?
예전 우유통.
설탕필이야, 설탕필. 삐쇼.
설탕필 확인.
이거 삐스나도 있어.
P40 설탕. 맞다, FRD. 나 필. 존나.
너 예전 우유통이었어?
이거 사과박스 월 샷.
FRD.
열심히 했다.
나이스, 필.
FRD 하나 더 다운.
나이스. B
삐가자, 삐가자, 삐가자.
좌박디, 좌박스나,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잡박스나, 아, 뭐야, 얘.
좌박스나. 좌박스나에 애쇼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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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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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잡박에 애전 라플에.
오케이.
아, 삐롱 폭. 어,
이 4호도 애쇼다래.
애쇼 다래, 애쇼 다래.
이 아빠 자리, 아빠 자리, 아빠 자리.
삐롱 뛰었다.
네, 피백.
스나, 스나, 삐 뛰었어, 삐롱.
아빠 자리. 아이고.
아, 더럽게 안 맞네.
붙었다, 이거.
시간, 시간.
10초.
이거 봐, 이거.
설루, 설루, 설루.
뒤에 왔어. 사각 박스. 둘 붙었거든? 이거 한 명만 더 뒤에 권총대기 해도 상관없으니까 와줄래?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잡박 넣을게. 하나, 둘, 고.
하나, 둘, 셋. 하나 다운. 하나 더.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야 돼.
사우더, 사우더, 사우더 필, 사우더 필, 사우더 필. 다운.
나이스.
자리 잡아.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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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설대폭 조심. 폭 하나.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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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B방 왔다, B방 왔다.
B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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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방.
다시 잡아요.
B방.
아, 이거 B방 하면 돼.
야, 이거 슛
B방 피시나.
비쇼, 비쇼 필, 아, 비쇼 필!
대놓고 봐줘야겠다. 다운. 슛 하나 더, 슛 하나 더, 슛 하나 더, 슛 하나 피치씨.
B방 하나 더. B쇼, B쇼, B롱.
아, 조됐어.
아.
나도 총알 없었어.
아비.
아, 이거를.
미안해. 아.
아, 나.
잠시만. 형, 잠시만, 형, 잠시만.
지금 바로 왼쪽이지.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폭 조심하고 한 턴 빼자.
아, 한 턴 빼자, 한 턴 빼자.
지금 왔으면
삼각대 필, 삼각대 필, 삼각대 필.
방, 엇각. 엇각으로 잡아.
보일러 깐다?
오케이.
빵한 스마스 필이야, 삼각대. 그 다음에
얘네 A폭 많이 뜯었다.
보일러 터진 것도 없다.
설탕 센터는 애쇼스나, 아, 피쇼스나 다운.
나이스, 나이스. 에이, 붙을게.
이거 센나플 하나 더 있다.
야, 포대 다운, 포대 다운.
아이, 네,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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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봐야 돼, 애쇼, 애쇼.
에이, 가자, 가자, 가자.
애쇼 다운, 다운, 다운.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설, 설, 설.
얘 애쇼시야, 얘 애쇼시야. 얘 애쇼시야,
애쇼, 애쇼.
애쇼 다운, 다운이야, 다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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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졌다, 이거. 이거 내가 그냥 B 라플 갈게, 그냥.
이거 시간 없음, 시간 없음. 삐 뛰어야 돼.
아.
아, 쓰나, 잡박지 나왔어.
빨리 시간, 시간, 시간,
자판기에
10초,
시간, 시간 봐야 돼, 시간,
피고.
10초, 10초, 10초.
시간,
아, 그렇네.
이거.
오케이.
까비, 까비.
조심, 조심.
철아님 부팅해서 녹여볼래요, 저거?
천천히 해봐. 승민아, 승민아, 천천히.
A 붙을게.
부팅이 대기.
A 붙을게.
잠깐만, 예.
삼각대.
아, 예, 천막이,
존나.
삼각대 쓰레기통 바로 앞.
천막이, 천막이, 천막이 바로 앞, 바로 앞, 천막이 바로 앞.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나이스.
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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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고.
천막이.
이거 A 둘이야, A 앞으로 둘이야.
B 땡겼다, B 땡겼다, B 땡겼다, B 땡겼다, 하나.
생클, 생클, 생클.
잠깐만.
피쇼, 애쇼 아래.
이거, 애쇼, 애쇼, 나래.
애쇼 필!
뺐다, 애쇼 둘, 아, 뭔 애들야.
아, 애쇼, 애쇼, 애쇼 필.
와, 레전드.
애쇼 아래 둘.
아, 지금 시간이 없는데?
이거, 낙하시 잘못.
애쇼 아래 둘에 삼각대 있을걸?
나이스.
나이스. 애쇼
애쇼 둘인데
삼각대 다운해.
아래 둘.
애쇼 아래, 애쇼 아래 필.
하나 필이야.
네모 다운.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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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거 하나 더 필.
필이야, 애쇼 필, 애쇼 필, 애쇼 필. 그냥 서려야 돼, 서려야 돼, 서려야 돼.
서려봐, 서려봐.
서부터 할게.
하나 들어가봐. 빵아리가 필이야.
애쇼 봐줘.
빵아리가 P5. 빠르게 돌았으면 애전 돌았다, 벌써.
애쇼 몰라. 애쇼,
애쇼 하나.
애쇼 아래, 애쇼 아래.
아, 꼭 맞다. 대문, 대문,
애쇼 아래, 대문 나왔어, 대문 나왔어.
애쇼에다가, 대문, 대문, 대문 애쇼, 대문 애쇼.
아, 아니, 왜 자꾸 럽샷 뜨지?
어.
아.
다운.
아래로 내려갈게.
안 맞았어.
야, 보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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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보일러, 보일러, 보일러 하나.
아, 샷발.
애쇼.
어?
애쇼 하나 다운이고. 삼각대, 삼각대 다운이고.
피쇼스나, 피쇼스나 다운.
나이스.
어, 에이쇼 나왔어, 에이쇼 나왔어, 에이쇼 나왔어.
쌤 밀어, 철아나 쌤 밀어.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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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애쇼, 애쇼.
쌤 밀어야 돼.
아,
B가, B가, B가.
B 있을걸? B 있는 거 생각해야 돼.
있을걸?
아, 쌤 붙었다. 아, 깜짝아, 씨.
아, 나야, 나야, 나야. B 설할게, 바로.
아, 1mm, 1mm. 피쇼, 피쇼 필, 피쇼 필.
삐쇼다.
하나 빼도 돼, 하나 빼도 돼, 하나 빼도 돼.
설탕 필.
천천히. 얘네 폭 다 뺐다. 폭 없다, 이제 이러면?
나 B방 먹혀있는 거 몰라.
삐쇼, 다운.
나이스.
나이스. B쇼만 봐봐.
예, 삐쇼, 삐쇼, 삐쇼.
애쇼, 애쇼, 아, 피쇼. 아, 무섭다.
삐쇼 피백. <clears throat> 얘 체크하고 있어, 그냥. 계속 체크 중.
했어. 죽었다.
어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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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행이다. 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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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들.
아, 살아라. 나 어택 바로
삐뚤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바로 천천히, 노노노노노. 롱 열리고.
스나이 라플, 스나이 라플, 스나이 라플.
롱 열리고 갈게. 롱 열리고 감.
이거 따야 돼, 미치.
질렀다.
질렀다. 아, 삐방 질렀다.
다운, 다운, 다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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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어.
이거 우리 B 3명인 거 들켰다. B 3명인 거 들켰어.
나이스.
1mm 다운, 스나 다운이, 스나 다운.
나이스. 천천히 한다. 급하게 더 안 한다.
삐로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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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로포. 삐 있다, 삐 있다.
형 내리막 좀 봐줘, 내리막 좀 봐줘.
피쇼딘, 피쇼딘!
오케이.
형 내리막 봐줘.
삐뚫이야, 삐뚫, 삐뚫이야.
오케이, 내려와 보는 중, 내려와 보는 중.
비쇼 필, 비쇼 피, 비쇼 폭 맞았다.
잠깐만 천천히 민풍님.
비쇼 폭 맞음.
나왔다,
다운.
나이스, 비쇼
나왔다.
나이스.
다운이고.
애쇼 있다, 이거 무조건 애쇼 있다.
애쇼, 애쇼 피, 애쇼 피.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아,
라스트 피, 라스트 피.
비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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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셔.
A 간다.
A가, A가.
가, 네.
피쇼 나오는 거 보는 중.
A 무적설 해줄게, 바로.
이렇게 째면 되겠다, 이렇게 째면.
설 완료.
이러면 아직, 패스, 패스.
피쇼 나왔다, 쌤.
센터, 센터.
나갔다, 센으로.
애쇼 다니면 대문이야.
대문 안 들어왔어.
애쇼
나,
애쇼 몰라, 애쇼.
센, 그대로, 센.
뭐야, 센, 센, 센.
그대로.
나 빠질게, 에롱으로.
에롱으로 뽑아. 애쇼 내려왔다.
애쇼 다운데.
나왔다, 나왔다.
다운.
내가 좀 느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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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아이고, 힘들어라.
아, 나 왜 이렇게 안 되지, 오늘?
야, 이거 질 뻔했다.
아, 손이 안 풀린다.
오늘 에임이 안 맞는다.